아, 이거 뭐야, 이거. 고급으로 바꿔야죠.
144개면은,
보호 까야지, 보호.
에? 144개나 있어요?
144개면 반지나 팔찌로 좀 바꿔요.
114개네, 멍충아. 144개가 아니잖아. <laughs>
아, 잘못 봤을 수도 있지, 왜 그래? 너무하네.
아닌데?
야, 너무하다.
왜 이렇게 소리가 작은 것 같지?
응? 전장을 안 해도,
대충님, 일단 이거 잡죠?
잡아요?
네, 일단 이거 잡아요.
아, 네. 이거 그냥 가운데 거만 그냥 패면 되더만.
아!
아, 이거 뭐야, 이거.
이거 렉이 좀 많이 심한데?
나 렉 때문에 죽을 뻔했어.
어우씨, 야, 넘어지지 마.
만 빨고.
그래도 우리 열쇠 있어요?
없어요.
아, 그래요?
아,
나 캐릭 바꾸면 있어.
바꿔요. 어씨! 연천님이 고인이 됐어.
아. 어서와. 왜 마님이랑 세트로 죽었어?
소리 난다, 이제.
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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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어.
부부는 죽었어.
기어, 기어, 기어. 아씨.
나도 죽었어. 아닌가? 살았다.
와, 진짜.
같은 데는 시작.
오늘 도저히 기다려줄 수가 없어서. <laughs>
죽어라.
이렇게 하면 되겠는데.
<laughs> 마님!
어?
헐, 고래 많이 보고 죽으라는 거임?
아니,
야, 너 너무하네, 진짜.
지렸다리. 고래 인성.
나 돌비 형이 가는 거 보고 죽어라 이랬던 건데, <laughs> 마님이 죽었어.
고성, 고성.
와, 우리 그래 안 봤는데, 와.
야, 타이밍 무엇?
난 널 그렇게 보지 않았는데.
야, 씨.
나 마왕님이 죽길 바랬을 뿐인데, 돌비 형이나.
네, 준비됐으면 가시면 됩니다.
아, 신궁목걸이가 더 좋나?
못 때려.
아, 씨.
렉 뭐야?
아, 신이시여 살려주시옵소서.
발맥이 얘 내실여서 씁시다.
이제 뽕 나갈 것 같은데, 역시.
어?
아!
아!
아, 야, 아, 뭐야.
역시 나였구만.
아니, 또 아무도 안 정해졌잖아요.
맞습니다.
네.
이거 황 맞지?
6시. 밤 6시.
여기 아무도 없는 것 같아. 저거 이미 죽었네?
시계 방향이면 왼쪽으로 걸어가면 되나? 돌비님 나가받았어요.
네네.
와, 이거 빨리 잡으셈, 누가.
줄이 왜 안 이어짐?
황수 잡으셈.
밤이지.
아무도 안 잡아?
왜 줄이 안 이어짐?
아니, 나 거기 있어.
황초 니주 잡혔어요.
이거 그러면 나 위험함.
철저 누구이? 아, 흐리비네.
철주 그냥, 오.
5회전.
빨리 존나 빨리 뛰어. 개망했다, 형.
터질 때 말해주세요.
5, 4, 3,
5, 4, 3.
3.
2, 1, 터져요.
어떻게 남은.
얼굴 이따 풀어요. 네, 이제 풀어요.
아직 한 발 남았다.
반대편 터져요.
저 5, 4, 3, 2, 1.
알아서 저항. 아씨.
아이.
저항 잘한다.
자, 지휘 드렸어요. 강신 한번 더 주세요.
그리고,
기보호.
어, 뭐야?
오, 몇 명?
나 좋았다.
4명 사망.
헐.
좋아. 아주 좋아.
<laughs> 4명 사망.
피도 차올랐고.
와.
잠깐만, 현직 호암, 현직 호암. 아, 아프다.
그거 줄은 충분함? 줄 서는 건 충분함? 어, 뭐야, 이거 왜 나한테 걸어와?
줄, 내가 가겠어요. 제가 코님 자리 갈게요.
근데 왜 이쪽에 아무도 없는 것 같지?
4시.
어디 있을 거임? 여기?
4시.
왜 이쪽을 왜 나 혼자 잡는 것 같지, 느낌이?
내가 아까 그랬어.
저기요?
나는 계속 내 자리 가고 있어.
아니, 여기 나 혼자잖아. 나 저주 맞고 죽잖아, 이거. 아니, 한참 늦게.
이 팀이 다 죽어서 그런가 봐.
줄 지금?
아, 밤이 다 동안.
줄 생길 거예요.
에휴, 내 팔자야.
뭐야, 다행이다.
별주 좋아.
그냥 다 죽어라. 저것도 터진다.
철주만개.
건들 다 빠지세요.
별주만개 뒤로 빠져요.
나한테 안 좋았어.
햇빛님한테 갔어요.
지리잖아.
가까이 있어요.
오, 지리잖아.
멀리 있지 말고.
아프잖아. 검기보호.
검기보호. 마왕님 넘어갔어요.
집자.
도사망. 오, 이파 저 혼자 있음.
죽었다.
<laughs>
지렸다.
어.
아유, 씨.
파 바꿨어. 깔끔하게 만들어졌다.
세상에.
살아본다, 씨.
아프다.
야, 죽어도 살아난다. <laughs>
아, 아프다. 아, <laughs> 뭐가 자꾸 날라와. 오케이.
어우, 진짜.
모두 한 명씩 담당해서 살려요, 얼른.
Good, good. 왜 살려? 가까운 사람 살려야지.
와, 진짜.
격사 후임 아니야? 격사 후임. <laughs>
아, 힘들다.